안녕하세요. 오늘은 석관동 떡볶이에서 나온 매콤 쫄면 광고 영상입니다. 예! 석관동 떡볶이 먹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다들 석관동 떡볶이라고 아시나요? 저도 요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석관동 떡볶이 오프라인 매장에는 이미 쫄겹살이라는 메뉴가 있대요. 매장이 이제 집 근처에 없을 수도 있으니까 매장에 안 가셔도 그 맛을 느낄 수 있게 하게끔 온라인 상품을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어묵탕도 이렇게 같이 출시가 됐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냉동 제품인데 미리 해동을 시켜놨고요. 인터넷에다가 석관동 떡볶이를 검색하시면은 공식 사이트가 나옵니다. 기존에 있던 기름쌀 떡볶이, 로제 떡볶이, 새로 나온 매콤 쫄면 한 팩이 육천오백 원, 새로 나온 어묵탕 한 팩이 오천오백 원입니다. 매콤 쫄면 이제 이 인분이 들어가 있고요. 두 명이서 드시면 되겠네요. 저는 솔로니까 혼자 먹을게요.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신규 회원 가입 시 만 포인트 증정. 정말 혜자스럽다. 일단 어묵탕 먼저 끓일게요. 유! 오! 많이 들어있어. 꽉 차 있습니다. 어묵탕 소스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여기다가 소스. 오메. 오, 냄새가 좋은데? 어묵탕 삼행시 하겠습니다. 어, 어, 어디야? 묵. 묵을 곳은 있고 탕. 탕수육 시켜놔. 어묵은 오, 뭐야 이거. <laughs> 큰 거 두 장. 오. 야, 짱 많은데? 자, 일단 어묵탕 완성했고 엄청 간단하네요. 석관동 떡볶이에 매콤 쫄면과 가장 잘 어울리는 음식이 뭘까요? 삼겹살 아니겠습니까? 짜라란.
와우.
디제이 브랍 더 비트! 뿜뿜뿜. 죄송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매콤 쫄면. 오, 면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소스도 두 개. 만드는 법은 그냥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습니다. 엄청 간단해요. 면 많아 보인다고요? 아, 근데 요 석관동 떡볶이의 매콤 쫄면은 타사 대비 소스와 면이 양이 더 많다고 합니다. 어, 야, 거품 올라. 이거 젓가락 올려두면 된다는데? 어메 어메. 유산소 운동도 됩니다. 음, 됐다. 음, 야, 겁나 쫀득한데? 이제 제가 찬물에 헹가 올게요. 아, 면 엄청 많아. 이게 또 찬물로 헹구면은 더 막 탱탱해지는 거 알죠? 특제 소스. 와우. 이야. 크, 냄새 죽이네.
봉지라면으로 쫄면이나 비빔면 이런 거 먹을 때 다 그 소리 하잖아. 한 개는 적고 두 개는 많아. 근데 이게 딱 완전 한 일 점 오 배 되는 그 느낌 아닐까? 또 여기에다가 참기름 한번 뿌려줘야죠. 여기에 또 깨까지. <laughs> 아, 아, 많을수록 좋아. 다다익선. 여러분, 드디어 석관동 떡볶이의 매콤 쫄면 어육 가득 어묵탕 완성했습니다. 맛이 또 가장 중요하겠죠. 와, 빛깔 봐라, 빛깔. 어, 빛깔 진짜 미쳤는데? 음. 아, 맛있다. 왜 이렇게 쫀득해? 처음엔 단맛이 세겨요. 소스가 겁나 진해. 립정 보여? 매콤 쫄면 삼 호요. 내가 생각한 것만큼 맵진 않아. 어, 뭐야 이거 맵나? 맵나 싶다가 어, 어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 어육 가득 어묵탕. 아, 근데 진짜 어묵이 너무 많아. 음. 야, 이거 소스 지대로인데? 이거 그냥 물에다가 소스 하나 푼 거잖아. 아, 역시 우리나라는 정말 쩝쩝 박사님들이 많아. 와, 이거 소스 하나만으로 국물을 진득하게 내네. 우동 국물 느낌이 난다. 어. 어, 어, 맛있는데? 야, 이거 완전 술안주인데? 음, 어, 어묵도 맛있는데? 음. 아, 야, 개맛있다. 쫄면에 삼겹살. 쫄면. 이거지. 삼겹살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매콤 쫄면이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아, 근데 저도 매울 줄 알았는데 제 입맛에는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근데 진짜 엄청 진해. 단맛이 좀 센 것 같아요. 매콤 쫄면 사운드. 음. 음. 아니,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엄청 쫀득해요. 어묵 살들이 탱탱해. 오. 어, 진짜 엄청. 둘 중에 하나? 밥 먹을 거면 쫄면, 술 먹을 거면 어묵탕. 또 이제 겨울이잖아요. 분식은 겨울에 또 엄청 잘 어울린다고. 응? 길거리 포장마차 이런 데서 어묵 딱. 그걸 집에서도 느낄 수 있다? 이거 안 사고는 못 배기겠는걸? 음. 어묵탕은 제가 뒀다가 내일 저녁에 술안주로 먹어야겠다. 아. 네, 여러분, 오늘은 석관동 떡볶이에서 신메뉴로 나온 매콤 쫄면과 어육가득 어묵탕 또 광고를 받아서 제가 리뷰해봤는데 굉장히 맛있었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